안녕하세요, 박대리입니다. 세상은 넓고 국밥은 정말 다양한 것 같습니다. 같은 순댓국이라도 지역에 따라 업장에 따라 들어가는 내용물도 다르고요. 오늘 먹은 국밥은 살면서 처음이었습니다. 이곳은 서울시 동대문구 제기동에 위치한 갈치해장국입니다. 제기동역에서 도보 10분 정도 걸리며 근처에 나정순 할매 쭈꾸미 그리고 홍릉각이라는 유명 식당들이 있고요. 업력은 15년 정도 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식당은 남사장님이 홀, 여사장님이 주방을 담당하고 계셨습니다. 수더분한 전형적인 국밥집의 모습이었고요. 점심시간은 살짝 피해가서 갔을 때인데 해장을 위한 치열한 전투 흔적들이 보였습니다. 메뉴판입니다. 메뉴는 갈치조림, 갈치해장국, 오징어볶음, 제육볶음, 동태찌개에 가자미, 임연수, 고등어, 삼치, 갈치구이까지 판매를 하고 있었는데요. 저는 살면서 한 번도 보지 못한 갈치해장국을 부탁드렸습니다. 기본찬도 독특했는데요. 국밥집이라면 김치 두 종류가 거의 대부분인데 이곳은 김치, 김과 간장, 숙주나물 무침, 그리고 오이무침이 나왔습니다. 김치가 푹 익었는데요. 무르지도 않고 쿰쿰한 냄새도 없는 것이 입에 아주 잘 맞았습니다. 기름진 순댓국에 정말 잘 어울리겠다 싶은 맛이었고요. 숙주무침은 생각보다 간이 슴슴해서 좋았고 오이무침은 새콤달콤 매콤 침이 마를 수 없도록 만들어줬습니다. 기다린 지 5분 9,000원짜리 갈치해장국이 나왔습니다. 빨간 국물에 청양고추가 무지막지하게 들어갔음에 맵찔인 저는 정말 무서웠습니다. 이 외에 다량의 무, 대파, 갈치 등이 들어가 있었고요. 국물을 먹어본 후 갈치국밥도 아니고 갈치해장국인 이유를 단번에 알 수 있을 만큼 직관적인 맛이었습니다. 다들 갈치조림 양념에 밥 비벼서 드셔보셨겠죠? 그것에 물이 많은 국밥 버전이긴 한데요. 더 깔끔하고 단맛이 덜한 맛? 갈치 특유의 기름지고 고소한 향과 맛이 났고 보기엔 국물이 묵직해 보이지만 그렇지 않고 가벼운 느낌이 더 강했습니다. 그리고 무, 청양고추로 인해 칼칼함과 시원함이 장난 아니었는데요. 맵기 정도는 신라면보다 훨씬 맵지 않나 싶었습니다. 기본적으로 청양고추가 많이 들어가 있었던 것을 알았다면 미리 빼달라고 말씀드렸을 텐데 하는 아쉬움이 조금 남았습니다. 양념 자체는 매운탕 혹은 동태탕 같은 그런 느낌인데 생선이 갈치다 보니 좀 더 오묘하고 신기한 맛이었습니다. 갈치를 탕으로 끓인 국물은 접해보지 못한 맛이었으니까요. 게다가 감칠감칠의 기운도 강한 편이기에 생선을 드시지 못하는 분 빼고는 크게 호불호가 없지 않을까 싶었고요. 매운 것으로 해장하시는 분들에게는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갈치는 사이즈가 굉장히 작은 편이었고요. 갈치살이 부드럽다기보단 탄력있고 쫀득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기름진 풍미가 엄청났는데요. 갈치도 반건조해서 먹나요? 생선 반건조한 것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뚜껑에 뼈 바르다 보니 또 귀찮더라고요. 사이즈도 작으니까 그냥 씹어보자 하고 먹었는데요. 생각보다 뼈가 날카롭지 않고 잘 부서지더라고요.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그냥 잘 씹어 먹었습니다. 국밥 안에 들어가 있는 것도 그냥 막 먹었습니다. 분명 맛은 있는데 맵찔이 분들은 조심하셔야 합니다. 매운 것 때문에 저는 갤포스 하나 사 먹었습니다. 총평을 하자면 세상은 넓고 국밥은 많다라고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국밥 중국집 인생이라고 봐도 무방한 저인데 이런 국밥은 처음이었습니다. 제가 제주도는 고등학교 수학여행 때 한번 가보고 가보지 않아 잘 모르겠지만 갈치가 유명한 제주도에는 또 있을 것 같기도 하고요. 아시는 분 계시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앞으로도 가감없는 리뷰는 계속 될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상 박대였습니다.